제가 오늘 어디 이제 장례식에 갔다 왔는데 그분이 권사님이셨어요. 권사님이셨는데 한 분이 권사님 너무너무 신앙생활 마음도 좋으시고 너무 좋으신 분이셨어요 하면서 막 그러는데, 또 한 분이 옆에 있다가 그분이 정말 바깥에서는 정말 좋은 분이라고 소문이 났는데 그 며느리 분이 이제 목사님이셨어요. 여자 목사님. 며느리를 그렇게 힘들게 했다네요. 며느리를 그렇게 힘들게 했다네요. 그 말을 갖다가 너무 그 며느리 목사님이 힘들어서 막 굉장히 힘들었답니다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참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이런 부분에서 떳떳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 자신도 돌아보게 되고, 우리가 이게 위의 것을 생각하면 이렇게 인간의 감정과 인간의 정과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근데 그렇지 않고 내 육신의 감정과 생각이 나를 이끌다 보니까 한쪽에서 볼 때는 천사 같은데 한쪽에서 볼 때는 정말 아닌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면 그러면은 이쪽에서는 상급을 받을 수 있는데 저쪽에서는 마이너스면 0입니다. 제로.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에 우리가 안과 밖에서 정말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 그러려면 정과 욕심, 이 세상에 속한 이 사람의 감정, 이것들이 세상에 속한 것입니다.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. 육신의 것입니다. 그러니까 정과 욕심을 내려놓고 날마다 나를 쳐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도록 기도하고 그 힘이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. 그렇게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내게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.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살고, 주님이 주시는 하늘나라 소망으로 살고, 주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그 힘을 부여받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위의 것을 생각하고, 사실은 우리가 장례식 때마다 가서 우리가 느끼는 거지만 인생이 아무것도 아닙니다. 흙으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인생입니다. 이 세상의 것들이 마치 영원한 것처럼 거기에 연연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넘어지고 슬퍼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그것이 영원한 것처럼 아둥바둥 집착하고 그러다가 세월 다 간단 말입니다. 내 영혼을 위해서는 정말 내 영혼이 굶어가고 있고 하나님의 앞에 갔을 때는 한없이 초라한 인생이 될 수도 있는데 무관심하고 그냥 육신의 것을 쫓아서 정신없이 살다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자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때라도 이제는 정말 정신을 차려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을 위해서 내가 좀 정신을 차려야 한다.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 설 수 있을 것인가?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정해 주실 수 있을 것인가? 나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않는 그런 삶을 얼마만큼 살아왔을까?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돌아보고 내 중심에서부터 정말 이제부터라도 사람의 것, 육신의 것, 땅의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구하고 그것을 쫓아가고 사모하고 바라보고 그리고 그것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. 내 영혼의 때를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. 참을 보지 못하고 거짓 것을 구하고 그림자를 쫓아가고 참된 것은 뒤로 미루다가 미루다가 우리는 마침내 후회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. 인생이 아무것도 아닙니다. 흙으로 왔다가 한 줌 재로 변하는 인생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 앞에 서는 날을 의식하면서 날마다 순간마다 살아야 합니다. 그래서 힘을 다해서 그냥 머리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 누구보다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. 그 사랑하는 사랑에서 우리의 충성이 나오고 그 사랑에서 전도가 나오고 봉사가 나오고 헌신이 나오고 주님을 사랑하는, 그리고 그것이 내 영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정말 회개하시면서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나에게 좀 더 시간을 주시옵소서. 주의 일을 좀 더 할 수 있는 시간을 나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.
남북 통일이 되어서 북한에 전도의 문이 열리면 북한에 가서 내가 전도 한번 좀 마음껏 하다가 주 앞에 가고 싶습니다. 이런 어떤 하나님 앞에 결단이나 사모하는 그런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.